어휴, 하여간 이놈의 유튜브 진짜. 물 좀 빼고 오겠습니다. 음. 음. 지금 몇 시야? 6시. 음.
다시 보니 반가워 보이.
뭐랄까, 꽤 으슥한 데로 왔네.
비밀 접선 장소로는 제격이지.
그 친구는 아직 안 왔어?
오다? 이제 금방 도착할 거야.
그럼 이제 그 친구 신상 좀 까보지.
하나코님의 경호원이야.
아라사카 하나코? 항공모함 타고 왔다는 그 사부로의 딸?
그래, 오다를 설득하면 하나코님을 만날 수 있겠지.
아라사카 규정에 목숨 거는 놈만 아니면 좋겠어.
무슨 규정?
불문율. 나이트시티에도 있잖아. 일본에서는 다를지도 모르지만 아라사카 내사과가 반란의 낌새라도 알아채면 첨단 신문기랑 정예 병력에 공중 지원까지 보내려 할걸.
그래, 무슨 말 하려는지 알겠어. 하지만 오다가 우릴 잡을 생각이었다면 그런 건 필요도 없어. 혼자서 충분하거든. 실력은 내가 잘 알지.
하, 지금 안심하라고 하는 말이야?
안심이 안 된다면 하늘이라도 보면서 진정해.
뭔 소리야 이게?
차로 왔네. 잘 됐어. 보통은 위장하고 다니거든.
타케무라,
오다.
이 남자인가? 그 도둑이.
증인이지. 부이다.
나도 말할 줄 아는데.
그럼 해봐. 뭔가 알고 있다고 하던데.
난 거기 있었어. 직접 봤다고. 요리노부가 삽으로 목을 졸랐어.
이제 그만. 거기까지다. 목숨을 잃고 싶진 않겠지.
사실이다, 오다. 하나코님께 알려야 돼.
내 임무는 신들도 저버린 이 도시에서 하나코님을 지키는 거다.
문제라도 생겼나?
지금은 아니야. 하지만 사부로님의 추모식 중이라면 또 모르지.
회장님 살해 사건의 목격자를 앞에 두고 추모식 걱정을 할 때인가? 미련하긴.
그래, 너와는 달리 나는 맹세에 따라 의무를 다하고 있으니까.
그 말 후회하게 될 거다.
여기까지 널 보러 왔다는 사실이 후회스러울 뿐이다. 너한테 현상금이 걸려있어. 당장 그 머리를 잘라서 요리노부님께 가져가야 하지만 이번엔 넘어가 주지. 네가 내 입장이라면 어떻게 했을 것 같나?
넘어가진 않겠지. 당장 널 요리...
오다, 넌 아라사카의 사병이잖아. 이건 내가 너한테 하는 부탁이 아니야. 네가 모시는 상관에게 도리를 다하라는 말이야.
내가 지금 좀도둑의 설교나 들으러 온 줄 아나?
나도 예전에는 이 꼴이 아니었어.
네 친구도 원래는 이 꼴이 아니었잖아. 우리처럼 바닥치고 싶으면 맘대로 해. 자리는 많아. 그건 싫잖아? 그럼 네 의무를 다해. 이 끔찍한 얘기를 하나코한테 전해.
이러면 네 말대로 생각할 건덕지는 생겼겠지.
때론 있는 그대로 얘기해야 돼.
아쉽지만 그래봐야 아무 소용없어.
어째서?
당연하잖아. 오다는 완벽주의자야. 실수하는 걸 끔찍하게 두려워하지.
차라리 잘 됐네. 이 주인 잃은 사무라이 새끼랑 손잡은 것만 해도 위험하니까.
뭐 그래도 할 만큼은 했지.
할 만큼은 했지. 정보도 얻었고.
어? 그게 무슨 말이야?
오다가 그랬지. 추모식이 끝나면 도쿄로 돌아간다고. 아직 모르겠어?
추모식.
추모식. 그때가 기회야.
음,
만약 하나코님께 갈 수만 있다면. 먼저 제대로 준비부터 해야겠어. 재팬타운이 자세히 나온 지도가 필요해.
잠깐.
이번엔 네 친구를 만나야겠어. 우리를 도와줄 만한 픽서가 있나?
있지.
오카다 와카코가 있지. 지그지그 스트리트에서 빠친코 가게를 해.
그럼 그 여자를 만나지. 같이 갈 거야?
그럼 가보자.
가자, 같이 가.
지그지그 스트리트 이름하고는 참.
나이트시티잖아.
날 또 놀리는 건가? 조심해.
괜찮아, 타케무라?
그래, 갑자기 걱정은 왜?
그냥 물어보는 건데 넌 모든 게 숨은 동기가 있어야 되냐?
미안하군. 말이 잘못 나왔어. 아, 그게... 이런 질문은 익숙하지 않아서. 나 같은 사람은 잘 지내거나 무덤에 있거나 둘 중 하나야.
아라사카 상황은 좀 알아?
어때? 아라사카는
TV에 나온 걸 보고 유추한 정도밖에는. 요리노부랑 그 꼭두각시들은 카메라에 대고 웃으면서 아무 문제도 없다고 하지.
TV,
웃음이 클수록 거짓말도 큰 거다.
그렇지. 그렇게 되는 건가?
같더라고. 화장실 창문도. 내 새끼들 완전 발정 났나 보네. 내 말이. 근데 그중 하나가 안에서 지 엄마를 만났어. 그 여자가 식구들한테는 호텔에서 일한다고 했나 봐. 존나 골 때리는 상황 아니야.
아, 목수 애들이야?
야, 이 병신아. 똥물에
레인보우 파퍼 해봤어? 퍼플 헤이즈는 세상이 그렇게 아름다워 보일 수가 없다니까.
몇 시간이고 널 꼴리게 만들어줄 만한 게 있어.
아니, 오늘 밤을.
이 소리가 그리웠어.
로그? 자기 무슨 오해가 있는 모양인데 누가 자기 애들 건드렸는지 몰라도 클로 애들은 절대 아니야. 우리 애들은 선을 안다고. 아, 미안. 끊어야겠어. 손님이 왔어. 이거 참 누군가 했더니 브이로군. 무슨 일로 이런 누추한 곳에.
와카코, 오랜만이야.
여기까진 어쩐 일이지? 여기 매력적인 친구분은
어쩌다 보니 같이 일하는 친구야.
타케무라 고로우 です. 오카다さん、お会いできて光栄です.
아, <laughs> 신사답기까지.
이제는 설정을 그거 안 해도 되겠지. 경계 없는 창모드.
아,
잠깐만. 그럼 또 이걸 조정해야 되잖아. 그래, 이 정도면 됐어.
아라사카 사병들한테 쫓기는 몸이란 참 유감이야. 그리고 브이, 네가 데려왔고 내가 관할 당국에 너희를 신고하면 안 되는 이유가 있을까?
조심해.
조심?
악명 높은 일본인 도망자가 나이트시티에 숨어 있는데 네가 아무 관련이 없다고? 그걸 누가 믿어? 너도 알잖아. 그 담배 다 태우기도 전에 이미 당국에서 우리랑 널 엮고 있을걸?
그럼 말해봐. 아직 전화기 쥐고 있으니 조심하고.
재팬타운에서 추모식이 열릴 거야. 자세한 정보가 필요해.
역시 아라사카였나. 이해가 안 되네. 왜 하필 나한테 온 거야? 덱스터가 전화를 안 받아서 왔어?
왜 이래? 이 동네 돌아가는 일은 훤히 다 꿰고 있잖아. 아라사카 사부로의 추모식이라고. 너도 준비를 해놨을 거 아니야.
놈을 위해 상복 입을 일은 없어.
이마 나한테.
준비하긴 했지. 정보는 샤드에 넣어놨어.
정보료는 얼마죠? 지금 사정이 안 좋아서.
그래 보여. 그냥 가. 선물로 치지.
오카다 씨, 공짜가 제일 비쌀 때도 있는 법이지요.
받을 거야 말 거야.
이거는 받았나?
재팬타운이야. 추모식이 끝날 때까지 구역 전체가 봉쇄될 거야. 가마 비행선이 하이라이트지. 잘 보이는 높이에서 이쪽으로 지나갈 예정이야. 추모식 경로를 따라서 발콘이나 육교처럼 시야를 확보하기 좋은 곳이 여럿 있어. 이번 행사의 주인공은 아라사카 하나코고 제일 큰 비행선에서 연설할 예정이지. 바로 여기서. 경호 관련 정보는 없는데 최근 일이 있었으니 상당히 삼엄할 거야. 저번 행사에는 요원들이 군중처럼 위장하고 있었어. 저격수랑 드론은 이제 기본 반찬이고 그것도 부족하다고 생각하면 넷러너도 최소 한 명쯤은 있을 거야. 놈들은 나이트시티 CCTV로 모든 걸 감시해. 주 액세스 포인트는 여기. 오래된 자동화 통제센터야. 제일 괜찮아 보이거든. 비행선은 행사가 끝난 뒤 재팬타운을 빠져나갈 거고 쓰레기만 산더미처럼 남겠지. 아무도 안 치울 테니까. 내 정보는 이게 다야.
충분합니다.
그럼 가서 일 봐. 왜 그래?
다운로드 히스토리에서 봐야겠는데.
기다리고 있잖아. 뭐 할 말 있는 거 아니었어?
아, 이건 왜 숨겨졌어? 어, 잠깐만.
왜 그래?
고마워, 와카코.
도와줘서 감사합니다, 오카다 씨.
돈 받아야지.
우리 정산할 게 남았잖아. 산드라 도센 일 기억하지?
나 그런 거 잊어버리는 사람 아니야, 브이. 자, 약속한 보수야. 보너스도 두둑히 얹었고. 리퍼닥을 찾아가. 스마트건과 호환되는 피부 임플란트를 달아줄 거야.
이걸 또 팔아야 되나?
그게 타이거 클로의 특기거든.
근데 잠시만요. 그 버그 픽스를 찾아가지고 그것 좀 설치를 하고 게임을 켜도록 하겠습니다. 뭐 디스플레이 화면을 보여드릴게요. 일단 종료를 하고요. 바로 이거거든요. 이거.
어허, 봅시다. 있을 건 다 있을 것 같고요. 여기서는 별 다를 게 없네요. 이거는 꺼버리고, 그러면 잠시 휴지통을 좀 뒤져봐야 될 것 같네요. Add 파일 검증을 해서 삭제할 건 삭제하고 해야 되기 때문에. 고쳐봅시다. TV 오디오. S T. 아, 샵이 들어갔구나. 요거는 지우고, 애드웨어 요것도 그거구나. 좋아요. 이제 다시 한번 해봅시다. 해보자고요. 이것들은 완전히 지우고, 이렇게 해서, 그렇지. 자동으로 설치가 되네. 그러면 이제 이걸 활성화해서, 좋네요. 게임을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계속? 계속 이렇게 계속 해야지.
안녕하세요, 나이트시티 반갑습니다. 오늘의 게스트는 NCPD 대변인 사라 크라코스키 경위입니다. 경위님, 환영합니다.
유쾌하고 성숙한 여인이군. 이 정보 우리한테 필요했던 정보일지도 몰라. 그래도 더 조사해봐야겠지. 한동안 여기 머무르면서 동료들한테 연락해보겠어. 새로운 소식이 있으면 바로 연락하도록 하지.
몸 조심해, 타케무라.
너도 조심해. 다음에 보자고.
오, 이거 왜 이러지? 어? 갑자기 왜 이래, 이거?